안전벨트가 없네. <laughs> 와, 너무 신기하다. 이건 뭐 누가 가이드고 누가 그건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해가 뜨고 있습니다. 바오밥도 나무라고 열매가 난다고 합니다. 맛은 썩 좋지 않네요. 뭔 맛이야?
Ty indeso amle ka ino koa ma iha tsy mivola anao amalinao.
뭐라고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화난 건 확실합니다. 이 마다가스카르 모론다바에 한국 학교가 있습니다. 아, 교육 수준이 되게 높은데?
Ao ay primaire reo sy nareo hira koreana reo teo.
Hitanao, Hana, misy Koreana visite amin'ny école.
You speak?
<laughs> Misy Koreana mijery.
아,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와, 또 퍼졌나 보다. 아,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쉬운 게 단 하나도 없네요. 해가 지네요. 오늘도.
You sleep well, my friend.
<laughs> Salama. 지금 시간은 새벽 5시입니다. 저는 드디어 대망의 <clears throat> 새벽이라 목이 안 풀렸네. Let's go, let's go. 자, 안전벨트가 없네. 안전벨트가 없네. <laughs> 안 돼, 나 안전벨트 해야 돼요. 저 하려고 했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여기서 바오밥나무 거리까지는 한 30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투어 가격은 택시비 포함 20만 아리알입니다. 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제 조금씩 해가 뜨고 있는데, 와, 바오밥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신기하다. 여기 바오밥 애비뉴에 총 5가지 종류의 바오밥이 있다고 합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 애기 바오밥 나무도 있어요. 저렇게 큰 바오밥만 있는 게 아니고 이 물가에서 자라고 있는 애기 바오밥도 있습니다. 이것도 바오밥이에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여기도 애기 바오밥이 있습니다. 이것도 바오밥 나무예요. 아, 뭔가 가이드 잘못 구한 느낌이에요. 왔는데 <laughs> 원래 일반적으로 가이드들이 오면은 설명을 해주잖아요. 이게 여기는 뭐고 몇백 년 됐고 이거는 어떤 종류고 이건 어떤 바오밥이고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데 저 가이드님은 <laughs> 왔는데 옆에서 바오밥 사진 찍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보면은 저 멀리 지금 혼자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건 뭐 누가 가이드고 누가 그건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Can you explain me?
What?
What?
What do you want explain?
바오밥 나무에다가 이렇게 보기 안 좋게 다 낙서를 해놨어요. Salama. 모론다바에 있는 바오밥 에비뉴에 해가 뜨고 있습니다. 와, 이거 진짜 크다. 진짜 단단해 보여요. 엄청 커가지고 두 팔로 감지도 못합니다. 또 엄청 높아요. 바오밥이랑 놀기 재밌네요. <laughs> 아니, 나무가 적당히 커야지. <laughs> 너무 거대하니까.
That is the fruit of the baobab.
아, 에?
That is the fruit of the baobab.
Fruit?
Yes. Inside is like this.
아.
And you can make in the juice of this one. You can eat directly.
아. 바오밥도 나무라고 열매가 난다고 합니다. <laughs> 그냥 깨부시라고 하네요. 오!
Again. Oh.
와. 와.
<laughs>
여기 보면은 이렇게 안에 바오밥 열매가 있습니다.
아,
Nino angelungu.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냄새는 괜찮습니다. 냄새는 뭔가 열매 냄새? <laughs> 맛은 썩 좋지 않네요. 뭔 맛이야? 내가 뽑기를 잘못했을 수도 있으니까 이번에 큰 거 한번 먹어보자. 냄새는 괜찮아요. 냄새는 그냥 고소한 냄새인데 맛은 제가 생전 먹어본 적 없는 맛이어서 <laughs> 뭐라고 표현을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이 맛은 바오밥 나무 열매 맛입니다. <laughs> 저 생전 이런 맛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 Is good?
Tsara be.
Misaotra. 감사합니다.
<laughs> 바오밥 나무 열매 하나로 다 같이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저도 하나 더 먹어볼까요? 먹어도 먹어도 적응되지 않는 이 맛. 이 맛이 궁금하시다면 마다가스카르에 오십시오, 여러분. <laughs> 여기 다들 너무 맛있게 드시고 계십니다.
Ah,
Manga.
Amy sofe io va otrino ka vola ndesy lehilahy tsary volaiky. Ty ndeso amy lehilahy ka ino koa ma iha tsy mivola anao amaninao.
Good. 뭐라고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화난 건 확실합니다. <laughs> 도망 도망. 괜히 심기를 건드리지 말아야지. 뭐라고 하는지 못 알아들었지만 일단 엄마가 화나긴 했어. <laughs> 엄마.
Koa. Tsy magnano maresaka.
이제 돌아갔다가 오후 3시에 다시 돌아와서 아모르 바오밥 보고 sunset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Merci.
Thank you.
모론다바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There was a Korean school.
Oh, really? Is there Korean?
Yeah, one lady is Korean.
와, 지금 바오밥 나무 나오던 중에 한국 학교가 있네요. 너무 신기하다. 이 마다가스카르 모론다바에 한국 학교가 있습니다. 와, 이런 거는 처음 안 사실이네요. Salama. 꿈꾸는 도서관.
One Korean and the rest is Malagasy.
어떤 분인지 너무 궁금하다. 이 먼 마다가스카르 땅에서 태극기를 볼 줄이야. 꿈꾸는 도서관. 바오밥나무 아래에서. 아, 이거 노트인가 보다.
All is
아, 와, 수학? 코사인, 사인, 코사인 배우고 있네. 근데, 와, 많이 배웠다. 아, 교육 수준이 되게 높은데? 아, just Korean song. 아, just Korean song, not Korean.
No.
아, do you know Korean song?
Ah, maro mahay.
Ao zao mba tsy mahay.
Ao ay primero reo si nareo hira koreana reo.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Oh,
또 간다. <laughs> This Korean traditional song. 아리랑을 마다가스카르에서 들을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laughs> 나비야?
나비야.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호랑나비 흰나비 을 추며 오너라.
<laughs> 뭔가 내가 써본 건가? K-팝을 기대했지만 <laughs> 그런 노래가 아니라 전통 한국 노래들을 가르쳐 줬나 봐요. 와, 진짜 대단하신 분이다. 여기 학교도 다 지으시고 여기 선생님들한테 더 필요한 게 없냐고 지원을 support를 해주신다고 하네요. 그래서 매주 수요일이랑 일요일 날 오셔가지고 한국 노래를 가르쳐 주신다고 하네요.
Ah, 신미식.
어?
신미식.
신, 아, <laughs> 아, 신미식 씨.
어, 신미식.
아, 오케이. 아, 아. 아, 좋다, 정말.
Tanao, Hana, misy Korean visite amin'ny école.
You speak.
<laughs> Misy Korean mijery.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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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Aleo.
Speak.
아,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저는 그냥 여행자 이상혁이라고 하는데요. 아, 정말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Ok. Misaotra.
아, Salama. 아, 앞에 나와서 숫자 읽고 있구나. <laughs> 저렇게 숫자 칠판에다 다 써놓고 읽고 있다. 어떻게 내일 점심을 같이 하게 되었네요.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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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멈추면 안 돼, 멈추면 안 돼, 멈추면 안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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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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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laughs> 아, 차 멈출까봐 걱정된다 진짜. 오케이. 와, 또 퍼졌나 보다.
Let's go.
<laughs> 아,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심은 게 단 하나도 없네요. 차가 퍼지고 타이어 터지고. 걸어가잡니다. 거의 다 왔으니까. 와, 진짜 크다 이거. 진짜 크다. 아모르 바오밥을 찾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모르는 라틴어로 사랑이라는 뜻이죠. 서로 베베 꼬여있는 그 모습이 서로를 사랑하는 모습으로 보인다고 해서 아모르 바오밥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 두 나무가 서로 다른 종류입니다. 아예 한 나무로 달라붙었어요. 와, 이 아래쪽은 아예 다 달라붙었네요. 와, 자세히 보면은 여기 경계선이 있긴 한데 딱 달라붙었습니다. <laughs> 이 아모르 바오밥 앞에 장식품을 파는 곳이 있어요. 현지인들이 여기 살면서 관광객들 대상으로 장식품을 파나 봅니다. 너무 귀엽다, 이거 조그만 거. How much is?
This is 5,000.
5,000. And this?
This is 8, 10, 15, 20.
해가 지네요. 오늘도. 제가 처음 스페인어를 배웠을 때부터 좋아하던 표현 중에 Vale la pena라는 말이 있어요.
I've been sleeping with the lights on, buried in regrets, breaking into sweats, naked as a falling leaf.
혹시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그만한 가치가 있다는 뜻입니다.
Well, it's a natural reaction, driven to distraction, clawing at the ghosts I never.
이 먼 미지의 섬 마다가스카르까지 오기는 너무 힘들었고
Pas taxi brousse.
Why?
Oh, and I don't know where they go when they vanish in the corners of my eyes.
Why no? 또 이 바오밥 에비뉴까지 오기도 너무 힘들었는데 지금은 힘들었던 만큼
And I don't know why, I don't know if this day below will rise up to the sky.
또 힘들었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길 잘했네요.
But I'm letting go, I'm letting go.
Vale la pena입니다.
It's a history that never really grows. I'm letting go, I'm letting go. It's a silent wind that never really blows. I'm letting go. I'm a slave without a master, heading for disaster, kicking up the dust in the middle of the road. I've been waiting on a free ride, ticket to a seaside thicket on the edge of Puget Sound. And there I'll sit, I'll admit that I was only just a guest inside my skin. And by the dawn, I'll be gone and won't be holding on to anything again.